We interrupt your with an urgent update.
여러분, 제발 하던 일을 잠시만 멈춰주십시오.
The situation has escalated rapidly, and we need your immediate attention.
음악도 끄고 커피잔도 내려놓으세요. 지금 당장 저는 여러분에게 아주 간단하지만 앞으로 육 개월간 여러분의 재정적 운명을 결정지을 행동 하나를 요청하려 합니다.
Your participation in the next six months is crucial. Time is running out.
스마트폰을 꺼내 금융 앱이나 구글을 열고 이렇게 검색해 보십시오. 원달러 환율. 여러분이 보고 있는 숫자는 얼마입니까? 천사백오십 원입니까? 자, 솔직해집시다. 천사백오십 원이라는 숫자를 봤을 때 어떤 기분이 드십니까? 혹시 아, 오늘도 여전히 높네라고 생각하셨나요? 그냥 평범하게 느껴지십니까? 아니면 더 최악으로 지난 몇 주간 계속 이 수준이라 이젠 아무런 감흥조차 없으신가요? 만약 대답이 그렇다라면 유감을 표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투자에서 가장 위험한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바로 재난 앞에 마비 상태입니다. 서서히 뜨거워지는 냄비 속의 개구리처럼 여러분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서서히 삶아지고 있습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천이백 원은 적색경보였고 천삼백 원은 위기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붕괴의 문턱인 천사백오십 원에 도달했는데도 우리는 이것을 그저 일상으로 여기고 평온해하고 있습니다. 그 치명적인 평온함이 제가 이 영상을 만드는 이유입니다. 여러분의 무관심과는 정반대로 저 바깥 여의도와 강남의 마천루에서는 소리 없는 지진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에스엔에스를 보며 웃고 떠드는 사이 대한민국 최고의 두뇌들과 거대한 자금들은 대이동을 시작했습니다. 오늘 한국은행은 금융 전문가라면 누구나 등골이 서늘해질 만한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현대 경제사에서 전례 없는 기록적인 숫자, 바로 천삼십오억 오천만 달러입니다. 이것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말 기준 거주자 외화 예금 잔액입니다. 감이 잘 안 오시나요? 원화로 환산하면 약 백사십오조 원이 넘는 천문학적인 돈입니다. 하지만 잠깐, 숫자의 크기보다 더 무서운 건 이동 속도입니다. 십일월 한 달이라는 짧은 기간 동안 이 돈은 무려 십칠억 일천만 달러나 불어났습니다. 잠시 멈춰서 생각해 보십시오. 이건 미친 역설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비즈니스 원칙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것, 즉 저점 매수, 고점 매도입니다. 지금처럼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오십 원이라는 고점에 있을 때 상식적으로는 달러를 팔아서 차익을 실현하고 엄청난 원화를 챙겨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왜, 도대체 왜 삼성, 현대, 에스케이 같은 굴지의 대기업들, 시장에서 가장 영악한 그들은 정반대로 행동할까요? 그들은 달러를 팔기는커녕 미친 듯이 더 사들여 금고에 꽉꽉 채우고 있습니다. 역사상 가장 비싼 값을 치르면서까지 달러를 사고 있단 말입니다. 그들이 멍청해서일까요? 계산을 못해서일까요? 아닙니다. 그들은 저나 여러분보다 수천 배는 더 똑똑합니다. 그들이 이렇게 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그들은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천사백오십 원의 달러를 사는 이유는 그들의 눈에는 천사백오십 원이 고점이 아니라 향후 몇 년간 볼 수 있는 가장 낮은 저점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베팅을 하는 게 아닙니다. 아니, 그들은 우리 원화 가치가 더 이상 지켜지지 않고 태풍 앞에 낙엽처럼 추락할 시나리오에 대비해 방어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기업들의 이러한 달러 사재기는 이익을 위한 투자가 아닙니다. 착각하지 마십시오. 이건 전시 식량 비축입니다. 거대한 댐 아래 마을에 살고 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모든 것이 평화로워 보이고 하늘은 맑습니다. 하지만 댐 꼭대기에는 이미 작은 균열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쥐나 뱀 같은 가장 예민한 동물들은 이미 떼를 지어서 높은 곳으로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자본주의 경제에서 대기업들은 바로 그 예민한 동물들입니다. 그들은 안테나를 가지고 있고 데이터를 가지고 있고 여러분은 절대 참석할 수 없는 정부 고위 관료들과의 비밀 회의에 참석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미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투자를 줄이고 생산 확대를 멈추고 신규 채용을 줄여서 그 모든 돈을 달러라는 구명조끼로 바꾸고 있습니다. 하지만 뒤를 돌아보십시오. 우리 같은 평범한 시민들, 작은 개미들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데이터에 따르면 십칠억 일천만 달러가 드러나는 동안 개인의 몫은 고작 사천만 달러에 불과했습니다. 모래알만도 못한 수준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원화를 꽉 쥐고 있고 쥐꼬리만한 이자를 받겠다고 뱅크 예금에 돈을 넣어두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과 화폐 가치 하락이 매일매일 우리 주머니를 털고 가고 있는데도 말입니다. 이 극명한 대조가 바로 가장 큰 경고음입니다. 한쪽에서는 엘리트들이 미친 듯이 지하 벙커를 짓고 있고 다른 한쪽에서는 대중들이 타이타닉호 갑닥 위에서 춤을 추고 있습니다. 저는 공포를 조장하는 예언자가 되려는 게 아닙니다. 저는 신호를 해석하는 사람으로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 영상은 일확천금을 위한 조언이 아닙니다. 하룻밤 사이에 계좌를 두 배, 세 배로 불리고 싶다면 영상을 끄고 코인 리딩방이나 찾아가십시오. 하지만 여러분의 피땀 어린 돈을 지키고 싶다면 이천이십육 년 어느 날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자산 가치가 삼십 퍼센트 증발해 있고 열심히 일했는데도 갑자기 신빈곤층이 되어 있는 악몽을 겪고 싶지 않다면 이것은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영상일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경제의 어두운 방으로 들어가 스마트머니가 왜 그렇게 두려움에 떨고 있는지 데이터를 하나하나 뜯어볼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진짜 금융 대홍수가 닥치기 전에 그들과 함께 노아의 방주에 탑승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스마트폰을 꽉 잡으십시오. 안전벨트를 매십시오. 태풍의 눈으로 들어갑니다. 이제 저 거인들의 뇌 속을 해부해 봅시다. 도대체 왜 천삼십오억 오천만 달러가 시장에 풀리지 않고 예금 계좌에 잠자고 있을까요? 이걸 이해하려면 삼성이나 현대 본사의 재무이사들, 씨에프오들이 매일 논의해야 할 두 가지 전문 용어를 알아야 합니다. 바로 lagging 전략과 리딩 전략입니다. 복잡해 보이지만 본질은 잔인할 만큼 단순합니다. 이건 생존 본능입니다. 보통 수출기업이 물건을 팔아 달러를 벌면 어떻게 합니까? 즉시 시장에 내다 팔아 원화로 바꿔서 직원 월급도 주고 전기세도 내고 세금도 냅니다. 그게 경제 혈액순환입니다. 하지만 지금 그 혈관이 막혔습니다. 수출기업들은 lagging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달러 파는 시점을 최대한 가능한 한 늦추는 겁니다. 왜냐고요? 여러분이 그들 입장이라고 생각해보세요. 수중에 백만 달러가 있는데 오늘 환율이 천사백오십 원이지만 다음 주에 천사백칠십 원, 다음 달에 천오백 원을 찍을 거라고 확신한다면 오늘 파시겠습니까? 절대 안 팔죠. 꽉 쥐고 있을 겁니다. 증발해버릴 원화를 쥐고 있느니 차라리 이자가 낮은 달러 예금을 택하는 겁니다. 반대로 석유나 원자재를 사기 위해 달러가 필요한 수입 기업들을 봅시다. 이들은 리딩 전략을 씁니다. 다음 달에 결제할 돈이라도 오늘 당장 시장에 나가 달러를 사재기합니다. 다음 달이 되면 지불해야 할 원화가 훨씬 더 커질까봐 두렵기 때문입니다. 한쪽은 움켜쥐고 안 팔고 한쪽은 미리 사재기하고 공급은 끊기고 수요는 폭발합니다. 결과는 무엇입니까? 가짜 희소성이 진짜 희소성이 됩니다. 환율은 그 어떤 세력도 막을 수 없는 수준으로 치솟게 됩니다. 여러분, 자연계에서 큰 지진이 오기 전 인간은 아무것도 느끼지 못합니다. 우리는 밥 먹고 잠자고 평소와 똑같습니다. 하지만 동물은 다릅니다. 개는 짖고 쥐는 굴 밖으로 뛰쳐나오고 새들은 날아갑니다. 그들은 땅속 깊은 곳의 진동을 감지하는 육감이 있습니다. 이 자본주의 생태계에서 재벌 기업들은 바로 그 야생 동물들입니다. 그들은 글로벌 정보망을 가지고 있고 공급망의 붕괴를 감지하며 언론에 보도되기도 전에 미국 연준의 어조를 읽어냅니다.
그들이 일억 삼천오십억 달러를 쌓아둔 건 지진이 덮치기 전에 굴 밖으로 도망치는 행위입니다. 제가 과장한다고 생각하신다면 시간을 되돌려 보겠습니다. 피눈물 나는 대한민국 경제사의 한 페이지를 다시 열어봅시다. 천구백구십칠 년. 그 시절의 공기를 기억하시는 분 계십니까? 아이엠에프라는 단어가 온 국민의 트라우마가 되었던 그해 말입니다. 그해 십일월 태풍이 닥치기 전까지 언론은 우리 경제의 펀더멘탈은 튼튼하다고 했습니다. 정부는 안심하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어둠 속에서 외국 자본은 이미 몇 달 전부터 썰물처럼 빠져나가고 있었습니다. 대기업들은 외화 부채로 허덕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펑! 한보철강이 무너졌습니다. 삼미가, 진로가 쓰러졌습니다. 거대한 도미노처럼 말이죠. 당시 환율은 불과 몇 주 만에 팔백 원에서 거의 이천 원까지 치솟았습니다.
점점 더 힘들어지네요.
그 고통이 상상이 가십니까?
언제 끝날까요?
실직한 가장들은 아내에게 말도 못하고 양복을 입은 채 서울의 공원을 배회했습니다.
다시 시작해볼까요?
멀쩡하던 기업들이 수입대금을 결제할 달러가 없어서 흑자부도를 냈습니다. 그리고 정점은 수백만 명의 국민이 나라를 구하겠다고 결혼반지, 돌반지를 들고 나와 줄을 섰던 금모으기 운동이었습니다. 그것은 국가적인 치욕이었습니다. 절대 아물지 않는 흉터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천이십오 년의 차트를 보십시오. 저는 여러분이 이 소름 끼치는 유사성을 똑똑히 보셨으면 합니다. 돈의 흐름, 환율 상승 속도, 그리고 특히 기업들의 외화 비축 심리. 이것은 마치 복사본 같습니다. 수학에서 말하는 프랙탈 현상입니다. 역사는 그대로 반복되지 않지만 언제나 같은 운율을 맞춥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운율은 천구백구십칠 년과 이천팔 년의 장송곡을 다시 연주하고 있습니다. 유일한 차이점이 뭔지 아십니까? 천구백구십칠 년에는 국가 외환보유고가 없어서 죽었습니다. 이천팔 년에는 글로벌 금융위기 때문에 휘청거렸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은 우리는 복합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한국의 성장 동력은 늙었고 미국의 고금리와 중국의 맹추격 사이에 낀 구조적 위기입니다. 이번에는 우리를 구해줄 금모으기 운동 따위는 없을 겁니다. 이미 가계부채와 민간부채가 한계치에 달했으니까요. 기업들은 이걸 압니다. 그래서 그들은 안심하라는 말을 믿지 않습니다. 그들은 오직 자신의 금고만 믿습니다. 그들은 미국 달러로 만든 노아의 방주를 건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은 어디에 서 있습니까? 방주에 탈 티켓은 있습니까? 아니면 아직도 바닷가에 서서 쓰나미가 몰려오는 전조증상인 썰물을 보며 와, 바닥이 보이네 하고 감탄만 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슬픈 역설 속에 살고 있습니다. 부자들은 두려워하며 방어하는데 아직 부자가 아닌 사람들은 낙관하며 방치하고 있습니다. 그 근거 없는 낙관이 여러분 재정의 사형 선고가 될 것입니다. 과거의 눈물은 이제 닦으십시오. 지금부터는 냉정해야 합니다. 감정으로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더 빨리 움직여.
금융 자객들의 언어, 바로 데이터로 이야기하겠습니다.
안전해야 해.
스마트머니와 덤머니의 가장 큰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 돈의 악수가 아닙니다. 바로 정보의 비대칭입니다.
이 원형 차트를 보십시오. 누가 도망치고 있고 누가 잠자고 있는지 보여주는 가장 악랄한 그림입니다. 십일월 한 달간 늘어난 십칠억 천만 달러의 외화예금 중 기업의 몫이 무려 십육억 칠천만 달러입니다. 개인은요? 가계는요? 고작 사천만 달러입니다. 간단히 계산해 봅시다. 그 격차는 사십 배가 넘습니다. 이 숫자가 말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수백 명의 경제학 박사를 보유하고 매일 아침 수천 장의 시장 분석 보고서를 받아보는 대기업들은 미친 듯이 달러를 긁어모으고 있다는 뜻입니다. 성실한 개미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마취당해 있습니다. 신문기사 제목은 수출 회복세, 환율 관리 가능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여의도 밀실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여러분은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 기업들은 기록적인 현금을 쌓아두고서도 공포에 떨까요? 그들은 대중매체가 잘 다루지 않는 한국 경제를 옥죄는 거대한 두 마리의 괴물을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괴물, 미국 연준입니다. 여러분은 아직도 연준이 금리를 내릴 거라고 기다리고 있습니까? 티비 전문가들이 곧 내린다, 내년 초엔 내린다, 환율 안정된다 하고 하던가요? 순진하게 믿지 마십시오. 대기업들은 다른 시나리오를 보고 있습니다. Higher for longer. 더 높게, 더 오래. 미국 경제는 너무나 튼튼하고 인플레이션은 여전합니다. 미국은 지금 오 점 이오 퍼센트 또는 오 점 오 퍼센트라는 매력적인 금리로 전 세계의 유동성을 뉴욕으로 빨아들이는 거대한 진공청소기 같습니다. 반면 우리 한국은행은 손발이 묶였습니다. 가계부채가 너무 커서 금리를 더 올릴 수가 없습니다. 금리를 올리면 서민들이 파산하고 부동산이 무너집니다. 우리는 진퇴양난에 빠져 있습니다. 한미 금리 역전차가 기록적인 이 퍼센트입니다. 물리학 법칙처럼 돈은 금리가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흐릅니다. 돈이 짐 싸고 떠나는 이유입니다. 기업들은 한국은행의 총알이 떨어졌다는 걸 압니다. 원화를 지킬 도구가 없습니다. 두 번째 괴물, 수출 엔진의 붕괴입니다. 이게 진짜 뼈아픈 현실입니다. 직시하십시오. 한강의 기적의 황금기는 끝났습니다. 예전에 우리는 반도체 팔고 차 팔고 배 팔아서 먹고 살았습니다. 우리는 세계의 공장이었습니다. 수출이 잘 되니 달러가 쏟아져 들어왔고 환율이 안정됐습니다. 하지만 지금은요? 우리의 최대 고객이었던 중국은 이제 가장 무서운 경쟁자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반도체를 자립하고 전기차를 더 싸게 만들고 배도 더 잘 만듭니다. 우리는 점유율을 빼앗기고 있습니다. 수십 년간 수지였던 무역 수지가 적자로 돌아섭니다. 수출로 들어오는 달러 공급은 말라갑니다. 반면 에너지와 식량을 수입하기 위한 달러 수요는 계속 늘어납니다. 수입은 줄고 지출은 늘어나면 결말은 뻔합니다. 우리 돈 원화 가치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육 개월이나 일 년짜리 단기 사이클이 아닙니다. 이것은 구조적 변화, structural shift입니다.
이 말을 뼈에 새기십시오. 지금의 환율 천사백 원은 옛날의 천백 원과 같습니다. 이것이 뉴노멀입니다. 환율이 다시 뚝 떨어져서 바닥을 잡을 수 있을 거라는 꿈은 꾸지 마십시오. 기업들은 이 잔인한 진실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들은 희망 고문을 멈추고 행동에 나섰습니다.
내년에는 천육백 원에 사야 할까봐 겁이 나서 지금 천사백오십 원에 달러를 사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은요? 여러분은 자산의 백 퍼센트를 원화로 들고 있습니다. 한여름에 얼음 덩어리를 품에 안고 녹지 않기를 기도하고 있는 꼴입니다. 이 시대의 무지, ignorance는 죄가 없지 않습니다. 그것은 자신과 가족에 대한 범죄입니다. 인플레이션이 닥치고 휘발유 값이 이천 원, 삼천 원이 되고 아이 학비가 치솟을 때 정부를 탓하고 운명을 탓하지 마십시오. 오늘 이 숫자를 보고도 외면한 자신을 탓해야 합니다. 여러분 앞에는 두 개의 문이 있습니다. 첫 번째 문, 다 잘 될 거야 라고 믿으며 인플레이션이 여러분의 연금을 갉아먹도록 내버려두는 문. 두 번째 문, 괴물을 똑바로 쳐다보고 고통스러운 현실을 인정하며 자신만의 성벽을 쌓는 문. 여러분, 지금까지 천삼십오억 달러니 연준이니 수출이니 하는 거시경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속으로 이렇게 묻는 분들 계실 겁니다. 그런 거창한 숫자가 내 밥그릇이랑 무슨 상관이야? 환율이 천사백 원이든 천육백 원이든 난 원화로 월급 받고 원화 쓰는데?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여러분은 화폐 환상이라는 치명적인 오류에 빠진 겁니다. 돈은 부 그 자체가 아닙니다. 돈은 척도, 자아일 뿐입니다. 자아의 눈금이 줄어들면 여러분이 가진 모든 것의 크기도 쪼그라듭니다. 지금부터는 차트를 치우고 타임머신을 타겠습니다. 육 개월 뒤 이천이십육 년 중반의 미래로 가봅시다. 여러분이 오늘 내리는 단 하나의 결정에 따라 갈라질 완전히 정반대인 두 가지 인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A씨의 지옥, 원화 보유자의 비극. 성실한 직장인 A씨를 봅시다. 그는 열심히 일하고 적금만 들면 된다고 믿습니다. 환율 경고 따위는 환치기꾼들의 이야기라고 무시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유월 원달러 환율이 공식적으로 천육백 원을 돌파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출근하는 A씨, 주유소에 들릅니다. 가격표가 바뀌었습니다. 국제 유가는 그대로인데 원화 가치가 이십 퍼센트 떨어지는 바람에 주유기 가격은 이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혀를 차며 기름을 넣습니다. 지갑이 얇아집니다. 점심시간 즐겨 찾던 갈비탕집에 갑니다. 지난달 만 오천 원이었는데 오늘 가격표가 만 팔천 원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사장님이 말합니다. 수입 소고기 값이 올라서요. 가스비가 올라서요. A씨는 인상을 찌푸리지만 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오후에 아이 학원에서 문자가 옵니다. 원어민 교사 인건비 때문에 영어 학원비 인상, 우유값 인상, 아내는 마트에 십만 원을 들고 가도 살 게 없다며 하소연 전화를 합니다. 장바구니는 가벼워지는데 영수증은 무거워집니다. 이게 바로 수입 인플레이션입니다. 한국은 자원이 없는 나라입니다. 기름, 밀가루, 소고기 백 퍼센트 수입합니다. 우리 돈이 달러에 비해 똥값이 되면 나라 전체가 비싸집니다. 하지만 진짜 악몽은 생활비가 아닙니다. 자산입니다. A씨는 십억짜리 아파트가 있다고 자부했습니다. 중산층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간과했습니다. 집값은 고점인 금리 때문에 횡보하거나 약간 떨어졌을 뿐이지만 실질 가치, 달러 환산, 국제적 구매력은 추락했습니다. 환율이 천이백 원에서 천육백 원이 되면 A씨 자산은 글로벌 기준으로 삼십삼 퍼센트 증발한 겁니다.
뼈 빠지게 일해서 연봉 오 퍼센트 올렸는데 총 자산은 삼십삼 퍼센트 줄었습니다. 러닝머신 위를 달리는 것과 같습니다. 빨리 달릴수록 뒤로 밀려납니다. 억울합니다. A씨는 화가 납니다. 인터넷에 들어가 정부를 욕하고 헬조선을 한탄합니다. 하지만 그 분노가 청구서를 대신 내주진 않습니다. 그는 보이지 않는 도둑에 털린 피해자가 되었습니다. 그 도둑의 이름은 화폐 가치 하락입니다. B씨의 노아의 방주, 방어자의 생존. 반면 B씨를 봅시다. 그도 A씨와 똑같은 일을 하고 똑같은 월급을 받습니다. 하지만 B씨는 오늘 이 영상을 봤습니다. 그는 겁먹지 않고 행동했습니다. 환율이 천사백오십 원일 때 그는 예금의 사십 퍼센트를 달러, 유에스디나 달러 기반 자산, 금 이티에프나 미국 주식 등으로 옮겨놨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유월 환율 천육백 원, 물가폭탄이 터집니다. 기름값, 갈비탕값 오릅니다. B씨도 생활비 압박을 느낍니다. 하지만 B씨의 투자 계좌를 봅시다. 그가 가진 달러의 원화 환산 가치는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뛰었습니다. 이 환차익은 일종의 방패입니다. 생활비가 오른 만큼을 완벽하게 상쇄해줍니다. 금융에서는 이것을 hedging, 방어라고 부릅니다. B씨가 하룻밤에 부자가 된 건 아닙니다. 슈퍼카를 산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B씨는 위기 속에서 가장 귀중한 것을 얻었습니다. 바로 안심. 환율이 천칠백 원을 가든 천구백 원을 가든 내 자산은 보험에 들어있다는 사실에 두 발 뻗고 잡니다. 물이 차오르면 배도 같이 떠오르니까요. 그리고 더 멋진 일은 아직 남았습니다. 위기가 정점에 다다르고 금리가 치솟을 때 A씨 같은 많은 사람이 빚을 못 이겨 부동산과 주식을 헐값에 던질 겁니다. 그때 현금의 왕인 킹 달러를 쥐고 있는 B씨는 무엇을 할까요? 가치가 폭등한 달러를 엄청난 양의 원화로 바꿔서 그 헐값 자산들을 주워 담을 겁니다. 이것이 부의 이동 방식입니다. 그들이 악독해서가 아니라 준비했기 때문입니다. 대중이 비상구를 찾아 아수라장이 되었을 때 준비된 자는 바닥에 떨어진 다이아몬드를 여유롭게 줍습니다. 미래는 정해진 운명이 아닙니다. 미래는 여러분이 바로 지금 무엇을 하느냐의 결과입니다. 제가 그린 두 가지 시나리오는 공상과학이 아닙니다. 튀르키예에서, 아르헨티나에서, 그리고 천구백구십칠 년 바로 이 땅에서 일어났던 일입니다. 육 개월 뒤 누구로 살고 싶으십니까? 화내고 가난해지고 남 탓하는 A씨입니까? 아니면 침착하고 안전하며 기회를 잡는 B씨입니까? 돈이 없다는 핑계는 대지 마십시오. 십만 원이든 일억 원이든 가치를 지키는 원칙은 똑같습니다. 여러분의 피와 땀을 인플레이션 태풍에 날려보내지 마십시오. 방주문은 아직 완전히 닫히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틈은 매일 좁아지고 있습니다. 기업들의 천삼십오억 달러는 그들이 산 티켓입니다. 여러분은 티켓을 샀습니까? 대답이 아니오라면, 그리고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무엇을 사야 할지 막막하다면 걱정하지 마십시오. 지식만 있고 행동이 없으면 쓰레기입니다. 공포만 있고 해법이 없으면 패닉일 뿐입니다.
지금 당장 종이와 펜을 꺼내십시오. 아니면 스마트폰 메모장을 여십시오. 재벌들이 암암리에 사용하는 생존 공식을 전수해드리겠습니다. 이건 대박 인텔 투자 조언이 아닙니다. 전탱정에 나가기 전에 입어야 할 방탄조끼입니다. 세 가지 황금률을 뼛속에 새기십시오.
원칙 일. 사 삼 삼 수비대형 자산 배분. 절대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마십시오. 특히 그 바구니 원화 밑바닥이 뚫려 있다면 더더욱 말이죠. 여러분의 가용자산, 현금, 예금, 주식을 사 대 삼 대 삼 비율로 재편하십시오. 사십 퍼센트 방패, 세이프 헤이븐. 자산의 사십 퍼센트를 안전자산으로 옮기십시오. 구체적으로 미국 달러나 실물 금입니다. 이건 여러분의 산소통입니다. 경제가 무너질 때 이 사십 퍼센트가 가격이 올라 다른 자산의 하락을 막아줍니다. 왜 달러냐고요? 왕이니까요. 왜 금이냐고요? 인플레이션의 천적이니까요. 삼십 퍼센트 보급품, emergency cash. 삼십 퍼센트는 원화로 유동성 높은 파킹 통장이나 단기 채권에 두십시오. 향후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간 쓸 밥값, 전기세, 아이 학비입니다. 이 돈은 절대 위험한 곳에 투자하면 안 됩니다. 위기 상황에서 현금 흐름은 피, 블러드입니다. 피가 멈추면 죽습니다. 삼십 퍼센트 창, Opportunity Fund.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대기 자금으로 두십시오. 지금 당장 주식이나 부동산 바닥 잡겠다고 덤비지 마십시오. 기다리십시오. 환율이 꼭지를 찍고 금리가 경제를 질식시킬 때 좋은 자산들이 헐값에 쏟아져 나올 겁니다. 그때 이 삼십 퍼센트가 인생을 바꿀 은탄환이 될 겁니다. 원칙 이. 로봇처럼 매수하라. 적립식 투자, 디씨에이. 초보자가 저지르는 가장 큰 실수는 이 영상을 보고 내일 전 재산을 털어 한 방에 달러를 사는 겁니다. 절대 안 됩니다. 저도 삼성 회장님도 환율의 꼭지가 어딘지 모릅니다. 내일 당장 살짝 내리면 여러분은 불안해서 손절매할 겁니다. 개미가 집을 짓듯이 전략을 쓰십시오. 사려고 하는 금액을 십 분할, 이십 분할 하십시오. 매주 혹은 월급날마다 기계적으로 사십시오. 그날 환율이 천사백오십 원이든 천사백팔십 원이든 천사백이십 원이든 상관하지 말고 사십시오. 이 방법은 감정을 제거해줍니다. 평균 단가를 관리해주고 무엇보다 여러분이 밤에 두 발 뻗고 자게 해줍니다. 매일 시세판을 볼 필요가 없습니다. 시간이 일하게 하십시오. 원칙 삼. 레버리지는 절대 금물, 빚투 금지. 이건 천구백구십칠 년과 이천팔 년 선배들의 피로 쓴 경고문입니다. 이 변동성 장세에서 달러 사겠다고 빚내지 마십시오. 바닥 잡겠다고 빚내지 마십시오. 신용, 미수 쓰지 마십시오. 환율 방어를 위해 금리는 언제든 폭등할 수 있습니다. 빚을 내면 새벽이 오기 전에 반대매매, 청산당해서 죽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생존이지 도박이 아닙니다. 기억하십시오. 살아남는 자만이 전리품을 챙길 자격이 있습니다.
많은 분이 묻습니다. 달러를 사고 싶은데 어디서 사요? 굳이 암시장에 갈 필요 없습니다. 제도권 도구를 쓰십시오. 외화 예금 통장, 시중은행 앱에서 바로 개설 가능합니다. 환전 수수료 우대 꼭 챙기세요. 금 달러 이티에프, 주식 계좌가 있다면 미국 달러 선물 이티에프나 금 현물 이티에프를 사십시오. 현찰을 들고 있을 필요 없이 가장 간편하게 피신하는 방법입니다. 스테이블 코인, 고급자용도 있지만 법적 리스크와 해킹 위험을 아는 분만 하십시오. 여러분, 우리는 천삼십오억 달러라는 충격적인 숫자부터 천구백구십칠 년의 악몽, 그리고 구체적인 행동 계획까지 긴 여정을 함께했습니다. 압니다. 이런 이야기를 듣는 것만으로도 피곤하다는 거. 그냥 평화롭게 일하고 월급 받고 가족과 지내고 싶을 뿐인데 왜 우리가 연준이니 환율이니 하는 잔인한 머니게임에 신경 써야 합니까? 세상은 자비심으로 돌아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수요와 공급, 그리고 돈의 흐름으로 돌아갑니다. 천삼십오억 달러라는 숫자는 단순한 통계가 아닙니다. 뱃고동 소리입니다. 부자들, 현명한 사람들이 태운 배가 항구를 떠나고 있습니다. 그들은 식량과 따뜻한 업과 안전을 챙겼습니다. 그들은 항구에 남겨진 사람들에게 설마 하늘이 무너지겠소 라는 방심을 남겨두고 떠납니다. 차가운 항구에 홀로 남겨지는 사람이 되지 마십시오. 육 개월 후 아이의 눈을 보고 미안하다, 물가가 너무 올라서 우린 더 아껴 써야 해 라고 말하는 부모가 되지 마십시오. 오늘 스마트폰으로 몇 번의 터치만 했어도 막을 수 있었던 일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선장은 정부도 직장 상사도 아닙니다. 바로 당신입니다. 태풍이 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준비된 자에게 태풍은 시련이 아니라 기회입니다. 이 영상이 끝나자마자 다른 예능 영상으로 넘어가지 마십시오. 화면을 끄십시오. 자리에 앉아 내 자산을 계산하십시오. 그리고 첫 번째 방어 거래를 시작하십시오. 단돈 백 달러라도 좋습니다. 오늘의 작은 행동이 내일 여러분의 위치를 바꿀 겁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을 깨웠다면 소중한 사람들에게 공유해 주십시오. 그들이 계속 자게 내버려두지 마십시오. 우리는 서로를 깨워야 합니다. 저는 가장 빠르고 정확한 환율 시황을 들고 다시 오겠습니다. 이 속도전에서 정보는 생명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생명줄을 놓치지 마십시오. 건투를 빕니다. 승리자들의 배 위에서 다시 만납시다.